안녕하세요. 서치원티비의 서치원입니다. 최근 개그맨으로 잘 알려져 있는 양세형 씨가 홍대에 위치한 건물을 백구억에 매입한 기사가 많이 나왔습니다. 잘 매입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그 양세형 씨가 건물을 매입한 홍대 건물 현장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는 바와시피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패스트파이브가 사용 중에 있고요. 외관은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패스트파이브의 좀 시그니처인 파사드를 잘 설치를 해놔서 외관으로 보시기에는 고급스러운 건물로 이미지로 좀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하고 지하층 그리고 육 층 일부는 개별 임대로 두고 있기 때문에 전체 다 만실이 된다고 하면 사 퍼센트 초중반 정도로 되어 보이고요. 앞도로는 이십 미터 도로로 사 차선으로 통행이 많이 좋기 때문에 차량 트래픽이나 그 다음에 유동인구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바로 옆에는 삼진제약이 주차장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건물 옆쪽을 가리는 가시성이 상당히 괜찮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도 다른 건물들에 비해 잘 매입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건물은 홍대 입구역에서 오백팔십 미터 정도 거리로 도보로는 팔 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고요. 대지평수는 백삼십오 평 정도 수준으로 매매가 백구억 기준 한 평당 금액 자체가 팔천만 원 정도 수준으로 비교적 저렴하게 잘 매입한 케이스 같습니다. 해당 입지의 그 용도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이백 퍼센트까지 용적률이 가능하지만 해당 건물은 이미 용적률이 한 백구십삼 퍼센트 정도로 따로 뭐 증축이나 신축행위가 필요 없을 정도로 용적률을 잘 찾아먹은 건물이고요. 지금은 건물 리모델링이 다 완료된 상태로 따로 공사행위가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건물 중 하나입니다. 이 건물은 양세형 씨가 건물을 매입하기 전에 한 차례 거래된 이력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구십삼억 오천만 원 정도 한 차례 거래가 되었고 그 이후 이십삼 년 칠월 달에 양세형 씨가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한 백구억에 매입을 했습니다. 이전 소유주가 이천이십일 년도 매입한 이후에 패스트파이브가 입점 확정이 된 다음 이천이십삼 년도 경에 공사를 진행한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한 시세 차익보다는 공사 비용 포함을 해서 원가 수준의 매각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변 거래 사례 지표로 봤을 때도 최소 이 년 전 내지는 삼 년 전 매매 가격 수준이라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합리적으로 잘 매입한 케이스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맞물려 패스트파이브는 공유 오피스 업체로 스타트업이나 뭐 일 인 기업 그리고 최근에는 기업형으로도 입점을 많이 하게 되는 국내 가장 대표적인 공유 오피스 업체 중에 하나인데요. 패스트파이브의 강남 쪽 가동률은 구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구십칠 퍼센트 정도에 있고요. 홍대나 강북 쪽은 팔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동률이 높을수록 임대인이 받는 퍼센테이지 임대료는 상당히 높아지지만 강남 쪽만큼 인센티브는 아니지만 그래도 임대료는 준수하게 나올 걸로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 최근 공유 오피스 시장이 위워크 파산 위기로 인해서 재조망이 되고 있습니다. 한때 위워크 기업 가치가 육십삼조 원 정도에 달했지만 코로나십구 사태로 오피스 환경이 재택근무로 좀 바뀌게 되면서 경영난에 빠지게 되었고 현재 기업 가치는 삼천이백억 수준으로 기업 가치가 구십팔 퍼센트 이상 폭락을 하였습니다. 위워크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단 한 번도 흑자를 내지 않았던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하고 대표적인 공유 오피스 기업이 위워크가 파산 위기가 도래하고 있다 보니까 국내 오피스 시장에서도 번지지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외 각국에서도 오피스 공실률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고 뭐 연체 차임이라든지 부실저당 채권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 보니까 국내 오피스 시장도 상당히 위기가 도래한 거가 아니냐라는 기사의 제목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여러 관측과는 달리 우리나라 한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다른 양상으로 좀 흘러가는 듯합니다. 이에 대한 반증은 우리나라 국내 공유 오피스 업체를 본다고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위워크 코리아가 있고요. 그 다음 패스트파이브, 스파크플러스가 있습니다. 국내 삼 대 공유 오피스 업체의 실적 추이를 좀 보신다고 하면 파산 위기가 많이 도래했다, 이러한 기사들 내용과는 달리 위워크 코리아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흑자를 내기 시작을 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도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패스트파이브와 스파크플러스는 이천이십일 년도 영업 적자를 기록을 했다가 패스트파이브는 다른 value chain 사업 확장으로 인해서 영업 적자폭이 조금 더 늘어났고요. 스파크플러스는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실적들과 국내 공유 오피스 가동률과 국내 오피스 공실률을 감안했을 때는 위워크 파산이 국내에 큰 영향이 미치지 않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서상 해외 각국에 있는 오피스 문화와는 달리 반드시 필요한 공간이라고 스스로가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일을 할 때는 서로 마주보며 일한다는 문화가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서울 오피스 공실률이 일 점 칠 퍼센트대로 아직까지는 낮은 수치를 계속 기록을 하고 있지만 이천십구 년도부터 계속적인 신축 공급으로 인해서 통임대나 중대형 평수의 공급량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보다 보면 뭐 강남 지역이나 강남 외의 지역을 가시다 보면 건물 전체가 비어져 있거나 임대가 계속적으로 안 나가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에 반해 유동성 이후로 긴축으로 빠르게 얼어붙은 스타트업 투자 시장으로 인해서 중대형 평수나 통사옥, 통임대 수요가 많이 줄어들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작은 사무실 수요나 공유 오피스 수요가 오히려 늘어났기 때문에 국내 공유 오피스 같은 기업들은 계속적으로 성장할 걸로 관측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양세형 씨가 이번에 건물을 매입을 할 때 대출을 칠십오억 정도 대출을 받았고요. 나머지는 자기 자본으로 건물을 매입을 했습니다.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패스트파이브가 전체 사용을 하면서 한 이천칠백만 원 정도에서 삼천만 원 정도 임대료가 책정이 됐고요. 일 층은 별도로 임차인을 따로 구하기 때문에 일 층까지 다 만실이 된다고 했을 때 매매가 백구억 기준으로 임대료 수준은 한 사 퍼센트 초반 정도 예상이 됩니다. 보통 이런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이 층부터 오 층까지 입점해 있는 패스트파이브가 나가게 될 때 현재 동일한 임대료를 받을 수 있냐 혹은 더 높게 받을 수가 있느냐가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한 삼 년 정도 뒤에 퇴거를 하더라도 현재 건물의 컨디션이나 평수를 감안했을 때 비슷한 임대료로는 맞추기에는 크게 어렵지 않을 걸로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오늘은 양세형 씨 홍대 건물 매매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거기에 요새 뭐 국내 공유 오피스 시장이 어려운지에 대해서 좀 면밀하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최근 고금리 시장이 계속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개그맨 양세형 씨가 건물한 매매 사례를 보시고 국내 공유 오피스 사업이 되게 어렵다는데 건물을 잘못 산 게 아니냐라고 단순히 치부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면밀하게 스터디를 해볼 필요성이 있어 보이고, 앞으로도 이러한 매물대들이 계속 쌓이게 되면서 좋은 건들이 계속 나오고는 있으니까 계속 면밀하게 이 시장을 지켜보는 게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